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HMM 뭐 올라서 뭐 기분 좋을 수도 있기도 하고, 근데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이거 되게 재밌죠. 제가 이틀 전에 그 도찌 떴다고 <laughs> 도찌 뜨면 추세전환 막 이 얘기 했었잖아요. 물론 내 이제 막 장난치려고 했는데라고도 말한 거 압니다. 예, 원래 장난 안 믿어요. 도찌 떴다고 추세전환에 믿진 않지만 아무튼 뭐 공교롭게도 지금 추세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면 정말 좋은 추세전환이 일어나고 있어서 기분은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외국 뉴스부터 보고 가죠. 뭐 다 알았던 어제 나왔던 이제 테이퍼링 이제 그 연준 뭐야 회의록 경계되는 거였죠. 그래서 이제 다음 달 테이퍼링 시작을 논의하기로 했다. 그 금리 인상은 내년 말. 내가 봤을 때 이제 금리 인상이 제일 중요하죠. 금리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쵸. 주식에 있던 돈이 다 빠져나가겠죠. 빠져나갈 거기 때문에, 물론 다는 아니야. 근데 어쨌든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는 거지. 안전하게 그냥 이자 받으면서 뿡뿡 올릴 수 있는데 굳이 내 어려운 여기다가 돈을 넣을 필요가 있냐, 이런 심리가 작용하는 거죠. 근데 아무튼 지금 테이퍼링 시작을 논의하겠다고 했어요. 다음 달. 사실 이거 악재거든요. 주식시장에서 분명하게 악재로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보이시다시피 지금 이거 나스닥하고 이거 S&P 선물지수들이잖아요. 오르고 있어요. 그리고 어제도 어땠어요? 오늘 이제 중국 증시가 조금 떨어졌어요. 중국 증시만 좀 떨어졌는데 중국 증시 제외하고는 아시아 증시들도 일본도 많이 올랐고, 뭐 코스피 말할 것도 없고요. 코스피, 코스닥 말할 것도 없이 많이 오르고 있는데, 아, 코스닥 진짜 미쳤다. 이건 미친 것 같고, 왜 이렇게 올랐을까? 그건 이제 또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어요. 환율이 떨어졌다. 맞습니다. 환율 떨어지는 것도 분명하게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근데 주꾸미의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주꾸미의 생각 속에서는 아마 최근에 하락이 꽤 컸어요. 그쵸? 여기 보면은 언제부터라고 할까? 뭐 여기서부터라고 해도 여기서도 한 코스피 기준인데 8% 떡락 나왔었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얼마나 떡락했니? 잘 보이지 않는데 전혀 안 보이네요. 아무튼 떡락이 나왔는데 2%인가? 근데 그럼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해봐. 죄송. 여기서 여기까지 그거 보면 12% 하락이 나왔습니다. 무슨 말이야? 선반영이죠. 뭐 기적의 그 선반영. 선반영 된 게 아닐까라고도 주꾸미는 생각이 들어요. 마찬가지예요. 미국 증시에서도 그랬고 다 그랬기 때문에 이제 테이퍼링을 뭐 다음 달에 바로 시작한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다? 좀 괜찮다. 근데 테이퍼링이라는 게 뭡니까? 예, 풀고 있던 돈을 조금씩 이제 줄이는 거예요. 어떻게 줄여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국채를 매입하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매입하면서 돈을 풀리는 거죠, 시장에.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조금 조금씩 줄인다고 나와 있어요. 내용을 보시면 현재 매달 800억 달러에 대한 국채와 이거를 1200달러 규모의 자산 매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데, 국채 매입은 100억 달러, 주택 저당 증권 매입은 50달러씩 축소하는 방향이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몇 개월 뒤에 8개월 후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8개월 후에 이제 테이퍼링이 끝나고, 테이퍼링이 끝나면 이 시장에 풀리는 돈이 적어지니까 금리를 올리겠다. 그러니까 물론 시장에 풀리는 돈이 적어지니까 악재긴 하지만 여튼 예, 지금 이 테이퍼링의 악재는 조금 이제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시장에. 예, 주꿈이 생각은 그렇고요. 당연히 그건 남아있는 건 뭐다? 예, 금리 인상입니다. 이게 남아있는데 어쨌든 내년 말이기 때문에 조금 우리한테 숨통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코스피도 지금 증시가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나 이거 너무 귀여워. 툭 찔렀더니 뽕! 너무 귀여워서 이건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이런 내용이 있어요. 금융시장의 주요 불안 요인이었던 인플레이션과 공급망 병목 현상이 장기화에 대한 심리적 부담이 일부 완화. 왜 이 병목 현상에 대한 장기화가 좀 완화가 됐냐면 지금 미국에서 선언을 했대요. 그 어디였지? LA항인가? LA항을 그냥 24시간 가동시키겠대요. 휴일 없이. 24/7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24시간 7일 내내 계속 돌리겠대요. 그렇게 해서 조금이라도 이제 완화를 시키겠다라고 해서 뭐 이런 이슈 때문에 공급망 완화가 좀 될 수도 있다라고 뭐 기대감도 있는 건데, 근데 약간 이건 좀 애매해요. 양날의 검 같아요. HMM한테는. 왜 공급망 병목 현상이 왜 생기냐면 뻔해요. 공급망 병목이 뭐냐면 이렇게 병이 있다고 했을 때 여기가 좁잖아요. 그래서 나오는 속도가 적다고. 근데 지금 HMM 같은 경우는 어떤 거야? 그치? 수요하고 공급이 있을 때 수요가 너무 높아, 공급보다. 그리고 지금 중국 전력난도 있으니까 이게 더 심하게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 수요는 높은데. 그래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솔직히 공급망 병목 현상이 좀 완화가 되면 아무래도 SCFI 지수도 좀 이제 정리가 될 거고 막 이렇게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악재이지 않을까 싶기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뭐 이거 한번 한다고 바로 해결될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좀 더 길게 볼 수 있다라고 주꿈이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이제 다시 들어오죠. 시장 종합 현황은 뭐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까 보신 대로 좋게 끝났고요. 예. 지금 유가도 좀 더, 유가는 좀 올랐으면 좋겠는데 뭐 이거 다시 오르겠죠. 100달러 넘어갈까 주꿈이 생각하고요. 제가 오늘 이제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 개인들이 나갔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제 외국인들도 많이 나갔네요. 거래소 이거 코스피에서 외국인들도 많이 나갔지만 기관들이 이제 거의 매수를 엄청나게 한 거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둘이 같이 매수를 하면서 이제 끌어올렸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솔직히 이게 개미가 나쁘다고 볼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 오르니까 파는 거지, 개미가. 개미 화이팅! 나쁘지 않다고 주꿈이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HMM 얘기를 좀 해볼까요? HMM 뭐 딱히 내용은 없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은 없고, 뭐 뉴스도 뭐 그냥 뭐 어제 나왔던 그 주주들에게 드리는 글, 그게 뭐 좀 약간 신빙성 떨어지는 글이다 막 이런 기사가 나오긴 했지만 뭐 그런 거 알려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제 정시율이죠. 정시율이 지금 미쳤대요. 정시 운항률. 이게 지금 역대 최저치로 추락했대요. 30% 붕괴. 정시율이 뭐였어요, 여러분? 예, 배가 이때까지 도착할게요 라고 했을 때 이때까지 도착할 수 있는 그건데 그거를 못하고 있지. 그러니까 여전히 너무 심하다. 이 병목 현상은 너무 심하다라는 걸 보여주는 단적인 예고요. 그래서 HMM에 어쨌든 오를 수 있는 그런 뭐랄까 그건 되게 많아. 모멘텀은 되게 많다고 생각이 들고, 여전히 어쨌든 뭐 매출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으니까 여전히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이고, 그거 일단 3만 원이 넘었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주꿈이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증시자본 변동추이 좀 옛날 거예요. 이틀 전 거지만 어쨌든 예탁이 좀 더 늘었구나. 여전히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은 어떻다? 뜨겁다. 예, 여전히 뜨겁다는 거 아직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건 꼭 잠깐 잠깐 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간의 단일가로 HMM 다시 3만원을 넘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거래별 투자자 매매를 여기 보니까, 아니, 거래별 보니까 누구야? 메릴린치 말씀드렸죠. 이 새끼들은 뭐하는 애들이라고? 하루 만에 사고 파는 새끼들이라고. 예, 역시나 매도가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다시 샀나봐요. 그러면 다시 어떻게 하겠어요? 내일 다시 팔 겁니다. 예, 별로 좋아 보이진 않고요. JP모간 서울도 그동안에 엄청나게 샀던 이 새끼들도 많이 팔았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JP모간 서울 우리가 뭐 약간 기대를 했던 녀석이죠. 왜? 아, 왜 이렇게 많이 사지? 왜 이렇게 많이 사지? 했는데 이제 역시나 오지게 팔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누적 순매수 지금 이제 찍히는 게 물론 이틀치니까 이거 좀 빼죠. 이때부터 보죠. 10월 1일부터라고 봤을 때 아직 누적 순매수가 플러스이긴 하나 느낌이 싸하죠. 이 새끼 이거 다 팔고 갈 수도 있습니다. 단타 뛰러 온 것 같아요. 결론은. 자, 프로그램 매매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역시 엄청나게 팔았네요. 엄청나게 팔아 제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마이너스 110만씩이나 팔아 제꼈다는 걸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종목별 투자자를 제가 놓쳤는데요. 외국인들이 많이 나갔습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나갔고 아마 단타를 많이 뛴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관들하고 개인들이 샀는데 어쨌든 뭐 이런 흐름 제가 좋아하는 흐름은 아니지만 적어도 기관이 껴있기 때문에 그냥 나쁘다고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HMM 얘기, 이거 공매도 얘기를 조금 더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주꾸미가 지금까지 말을 잘못했던 게 있어서 그것도 하나 수정을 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이건 진짜 죄송한데요. 이 대차거래의 의미라는 게 있어요. 민초형한테 받은 자료인데, 자, 체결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주식을 빌린 수량이고 매도한 수량입니다. 오케이? 그게 체결이고요. 상환은 빌린 주식을 갚은 수량, 뭐 여기까지는 뭐 다 알고 있었어요. 매수한 수량. 그렇죠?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나서 대차 잔고는 공매도 칠 수도 있는 수량, 공매도 안 하고 그냥 갚을 수도 있는 수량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내가 지금까지 잘못 설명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정말 죄송한데 이게 어쨌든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즉 공매도를 친 수량이 아니고 칠 수도 있는 수량이에요. 대차 잔고가 지금 칠 수도 있는 수량이 이렇게 모여 있다는 거고, 야, 이게 좀 많다는 건 어쨌든 무섭다는 거죠. 공매도 잔고라는 거는 누적 공매도 친 수량, 매수해서 상환해야 하는 수량. 죄송합니다. 이거를 제가 공매도 잔고를 대차 잔고라고 말을 하고 있었어요. 정말 죄송하고요. 예. 정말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어쨌든 여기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보게 되면은, 이거를 보지 말자. 대차고 잔고 그쪽을 보죠. 자, 여기를 봤을 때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 갚은 수량, 자, 결론적으로 오늘자가 아니고 이제 어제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러면 체결 수량은 뭐다? 예, 빌린 수량, 지금 매도한 수량, 그러니까 공매 친 수량이 이만큼. 자, 그냥 그날 당일날. 그리고 대차거래 상환, 갚은 수량은 이만큼. 그러니까 당연히 대차거래 어제는 좀 줄었던 거죠. 어제는 좀 줄었다는 거고. 여기서 대차거래 잔고가 무슨 뜻이다? 예, 지금 공매도 칠 수도 있는 수량이 얼만큼이라는 거예요? 2조. 2조 엄청나다는 거죠. 엄청난 수량을 지금 공매도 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당연히 악재이긴 하나 어쨌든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이 하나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제 아린이 형한테 제가 배운 게 있어요. 여러분들한테도 진짜 공유하고 싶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아린이 형이 오늘 그 말을 했습니다. 오늘은 매도 친 수량의 5개 중 2개가 공매도 거였네. 자, 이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봐봐요. 키움 현재가를 봤을 때 여기서 매수 체결, 매도 체결이 있죠. 여기서 매도 체결이 얼만큼입니까? 344만 4,440. 왜 이렇게 더럽냐 숫자가. 그거예요. 자, 그럼 매도 체결 수량이 얼마라고 오늘? HMM이 이만큼이라고요. 이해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공매 수량을 보게 되면 되겠죠. 오늘 공매도 친 수량. 여기서 여기를 빼면 오늘 공매도 친 수량이 나올 수 있겠죠. 봐보세요. 25260886 빼기 23896 442. 예. 자, 134가 왜 이렇게 많냐? 136만 4,444. 자, 그러면 이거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나옵니까? 3, 4, 4, 4, 4, 4, 4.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1, 3, 6, 4, 4, 4, 4를 나누면 되겠죠. 3, 4, 4, 4, 4, 4, 0. 몇 퍼 나옵니까? 예. 아이고, 100%를 곱해야죠. 10 더하면. 예. 39.6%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자, 39.6%. 쉽게 말해서 40%라고 하겠습니다. 즉, 오늘 나온 매도 수량의 40%가 공매도였다. 즉, 만에 하나 공매도가 없었다면, 아니면 적어도 정상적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 5% 수준이었다고만 한다고 하면, 예? 지금 쉽게 말해서 오늘 매매 비중이 이만큼이잖아. 근데 10% 정도만이었다고 해도 매도가 얼만큼 덜 나왔을 거예요? 30번 덜 나왔겠죠. 매도가 덜 나왔으면 어떻게 됐겠어요? 더 잘 올랐겠죠. 예, 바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여주자고 아린 형이 말씀드려서 제가 직접 계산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결론 말씀드리고 싶은 거, 여전히 HMM 공매도 진짜 놀이터 맞습니다. 심각하고요. 진짜 이 공매도를 잡아야만 HMM이 다시 오르거나 뭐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주꿈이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이 좀 길어졌는데 끝까지 보신 분들은 진짜 감사드리고요. 예. 저 HMM 빨리 좋은 날이 와서 진짜 이 도찌를 믿고 끊임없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빠른 시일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조심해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